인천공항 만들 때 그런 동아시아의 허브를 만든다고 한 거잖아요, 진짜. 네.
여기는 저희 코리아그랜드세일 참여 매장인데요. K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다양한 아이피로 굿즈들 제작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산 아이피를 활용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 이렇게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버니 이런 것들, 네.
네. 음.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이런 제품들이 저희 이제 시그니처로 볼 수 있는 이런 로고들이거든요. 저희가 이제 이런 로고들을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네 예쁜 패닉 이렇게 되어 있는 네.
시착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신지.
<laughs> 시작 한번 해보세요.
위원장님이요?
아니요.
<laughs> 아니, 패션 스타가 입으셔야 이게 더.
집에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네네네. 시작 한번 도와드려도 될까요?
네.
네.
큰일입니다.
이야.
이거, 이거는 예상이 없었는데.
와, 이야. 이거는 정말.
어, 네.
어떡하죠?
아유, 아유, 네네, 감사합니다.
어, 판매에 도움이, 이거, 이거 끈이 있나요?
오. 그럼요. 도움이 되죠. 아, 끈은 없네.
끈은 없고.
어, 끈, 끈이 여기 있는데 끈까지 매기에는 조금, 네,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 끈 없는 게 나은가요?
아, 그래도.
이 뒤가 보여야 되는데.
아, <laughs> 어, 어, 끈까지 드리겠어요?
아, 그, 그렇지. 패션의 완성.
그렇죠? 그래도 만드신 분이 끈을 같이 디자인하신 걸 텐데.
묶어줘야죠. <laughs> 그렇죠. 음, 이유가 있는 거니까.
어, 예.
네.
네, 어, 제가, 제가 전달드릴게요.
네, 네. <laughs> 어, 이거 예산이 없었던 건데.
<laughs> 이야,
어떡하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야, 클, 완전 대박, 대박.
<laughs>
이제 이거 빨리
아유.
이거 많이, 많이 팔았으면 좋겠어요.
주문, 물량 주문 넣으셔야 돼요. 이제 큰일 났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 너무 부드럽고 가볍고 착용감도 좋고.
어, 예, 감사합니다.
네, 맨살에 입으면 더 좋겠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이것도 예쁘네요.
아, 가볍구나 이게.
네, 장관님 한번 입어보시죠.
약간은 아, 좀 두꺼워 보이는데.
장관님은 이걸로 입어보세요.
네?
제가 제일
<laughs> 네?
한번
아, 한번.
네네네.
어, 가볍네요, 진짜.
그죠?
<laughs> 네, 아.
아, 너무 잘 어울려.
아유, 근데 제 취향에는 안 맞는 색깔이어서. <laughs> 네, 아, 오늘, 오늘 정말 대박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위원장님 한국에서 그냥 패션, 패션 그냥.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